안녕하세요. 꽃너굴입니다. 오늘은 32번째 시간으로 프렌치 스타일 작약 부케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목수국은 여러 갈래로 가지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잘만 활용하면 정말 볼륨도 살려주고 훨씬 더 내추럴한 이미지를 만들어줄 수 있는데요. 목수국 가지 사이사이로 꽃을 번갈아가며 잘 채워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손을 잘 보시면 오른손으로 꽃을 잡고 있고 왼손으로 잡은 다발의 뒤로 꽂아주고 있어요. 이게 spiral의 기본기입니다. 다음번에는 spiral 방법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보랏빛의 하늘하늘한 이베리스가 오늘의 포인트 컬러입니다. 충분히 풍성하게 넣어줄 건데요. 그린과 화이트 그리고 퍼플 컬러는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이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형태를 살펴주면서 마지막 마무리를 지어주겠습니다. 막끈으로 고정을 시켜주고요. 부케의 길이에 맞춰서 잘 잘라줍니다. 포장지를 준비하기 전에 물을 내리지 않도록 특히 여름에 물병에 꽂아 잠시 놓아두겠습니다. 속지용 부직포 포장지를 2장을 준비해 주세요. 보통 크기는 다발의 1.5배에서 2배 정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겉지는 두꺼운 종이 포장지로 준비를 했고요. 이거는 3장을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큼지막하게 자른 속지 한 장을 반 정도로 나누어서 사용했습니다. 이제 속지 한 장은 전체를 감싸주는 용도로 사용을 했고요. 잘라진 한 장은 가로로 놓고 바인딩 포인트, 잡는 위치에 가까이 잡아주겠습니다.
잘려진 나머지 한 장은 주름을 잡아서 앞에 레이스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두꺼운 포장지 한 장을 먼저 잘 감아서 몸쪽으로 감싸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모양을 잡아서 잘 감싸주겠습니다. 마지막 한 장은 아까 속지 때와 동일하게 가로로 놓고 다발의 3분의 2 정도 아랫부분 중심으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파란색의 리본을 준비해봤는데요. 지금 이 깨끗한 다발 이미지에 너무나 착붙인 컬러입니다. 완성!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